아, 이게 맞는 말이고 일리가 있긴 한데, 자, 여기서 문제는 초반인데 정시 파이터? 이거는 조금 성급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정시 파이터를 결심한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너무 수시 이야기만 해서 섭섭했던 친구들은 오늘 영상을 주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시 이야기를 하러 가보실까요? 고고링! 자, 사실 정시 파이터 친구들에게도 해줄 얘기가 너무너무너무 많은데 오늘은 정시 파이터를 결심한 친구들을 위한 댓글 읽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시 파이터를 시작하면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하는지, 학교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제가 타겟팅한 친구들은 수시를 너무 일찍 버린 친구들입니다. 정시 파이터 좋긴 한데 조금 너무 성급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 댓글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신이 이 점 초반이 나오지만 정시 파이터 땀땀. 이천이십삼 입시는 서울 열여섯 개 대학 정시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서 현 고이분들은 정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 이게 맞는 말이고 일리가 있긴 한데, 자, 여기서 문제는 이 점 초반인데 정시 파이터? 이거는 조금 성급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수시랑 정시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어. 그러면 이 점 초반이어도 정시 파이터 해도 돼요. 왜냐면 수능이 더 잘 나왔을 테니까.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이 점 초반을 버리고 수시를 안 썼어. 그럼 난 정시밖에 안 남았어. 근데 만약에 수능을 잘 못 봤어. 그러면 여러분의 수시 라인 때보다도 대학을 더 못 가는 아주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신이 이 점 초반 혹은 뭐 수시를 어느 정도 써볼 만한 내신이다 하면 수시를 아예 버리지 마시고 납치형이 아닌 수시를 써두시길 추천드려요. 납치형이 아니면 일단 써놓고 수능을 잘 보면 정시로 대학을 가면 되죠. 그리고 만약에 수능이 미끄러지면 수시에 응시를 해도 되니까 그 정도는 안전장치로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댓글. 고이 내신 일 점 육 김무빈 점점점 인설의로 더 큰 도약을 위해 정시 파이터로 입성 이라고 아주 <laughs> 단호하게 댓글을 써주셨어요. 어, 일단 저는 이 학생의 의지에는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진짜 대단하십니다. 너무너무 대단한데, 아, 이 친구도 마찬가지 맥락으로 조금 이르다는 생각은 들어요. 여러분 생각도 그렇죠? 근데 여러분 생각도 비슷한 것 같은 게 답글로 다 와, 그럴 거면 내신 나 주고 가 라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이 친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일단 일 점 육이면 버리기엔 너무 좋은 내신이다. 만약에 인서울 의대, 즉 인서리가 목표라면 내신을 일 점 사 정도까지 만들면 써볼 순 있어요. 그러니까 수시를 버리기보다는 과목별로 조금 더 잘 봐서 내신 일 점 사를 만들어 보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인서울의대 정시가 만만한 것도 아닙니다. 가기 어려워요, 여러분. 작년 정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수능 전 과목에서 네 개 정도 틀리면 인서울의대를 붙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섯 개를 틀리는 순간 합격이 보장되기 조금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죠.
심지어 이것도 화원 생원을 봤다는 전제하에, 즉 등급이 예쁘게 나왔다는 전제하에 드리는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정도 라인대면 너무 황급히 하나를 버리지 마시고 둘 다 가지고 가면서 좀 강약 조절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황급한 <laughs> 정시 파이터들을 말리기 위한 댓글을 좀 읽어봤고요. 이제는 진짜 정시 파이터들을 위한 댓글을 좀 읽어보려고 해요. 수시를 확실히 버릴 만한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겠죠? 이 친구들은 그냥 화끈히 수시를 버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왜냐면 그런 걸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정시를 쓸 때도 내신이 조금 반영되지 않나요? 아니면 출결 때문에 불리해지지 않나요? 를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마음 한켠에 좀 찝찝하죠? 정시 파이터 하려고 해도. 자, 이런 친구들에게는 딱 말씀해 드릴게요. 인서울 주요 대학 중에 정시에서 내신이나 출결을 보는 대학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수능 잘 보면 대학 잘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래도 정시다 보니 대다수는 내신이나 출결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차라리 화끈한 정시 파이터라면 그 시간에 수능 한 문제를 더 맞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지원할 때 내신이랑 출결 안 보는 학교만 골라서 지원하시면 됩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조금 안심이 될 거예요. 아, 나 좀 마음 편하게 수시를 놔도 되나? 라는 생각을 할 텐데, 자, 그렇지만 우리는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니까 학교 생활이 조금 고민일 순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시 파이터들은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보겠습니다. 정시로 길을 정했으면 수행 챙기지 않아도 되는 거죠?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제 답은 수행을 챙기라는 거예요. 다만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다 수행평가 해봐서 알겠지만 수행평가 백 점을 맞으려면 노력이 십 정도 필요합니다. 조금 품이 들어요. 근데 수행평가를 한 칠십, 팔십 점만 맞는다고 치면 사실 노력이 오? 혹은 그 미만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만점을 받는 거는 좀 번거롭지만 적당히 좀 구색만 맞추는 건 생각보다 품이 많이 안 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굳이 아예 버리지 마시고 최소한의 노력으로 구색만 맞추는 정도로 수행을 챙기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학교 생활도 조금 원활할 거예요. 그리고 사실 수행평가를 모두 버릴 만큼 수능이 많은 공부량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그 정도 구색 갖추면서는 수능 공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의지의 문제입니다. 아시죠? 자, 그리고 비슷한 댓글이 또 있었어요. 현 고이인데 학교가 팔십 퍼센트는 수시로 가는 학교라서 활동이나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고 수능 공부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쌤들 눈치나 분위기가 너무 힘들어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쌤들 눈치, 요것도 정시 파이터들의 하나의 포인트죠. 근데 저는 이건 인간 대 인간으로서 생각해보는 게 제일 정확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실제로 정시 파이터를 결심한 전교 회장 친구랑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 친구는 학교 수업을 잘 안 듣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선생님들, 친구들이랑 관계가 좋아서 전교 회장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너는 어떻게 수업은 안 들으면서 관계를 잘 유지하냐 라고 했더니 선생님들 스타일을 파악해서 어느 정도의 예의는 갖추면서 생활을 한다 그러면서 나는 내 공부량을 확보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스타일에 따라 하라는 거죠. 여러분들 학교 생활 해봐서 알겠지만 수업 안 들어도 괜찮아, 너네 하고 싶은 거 해 라고 하는 조금 쿨한 선생님들이 계시고, 반면에 수업 시간에는 수업을 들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러면 쿨한 선생님들 시간에는 내 자습하고 수업을 듣기를 바라는 선생님 시간에는 수업을 들으면 되는 거죠. 저는 이거는 인간 대 인간의 도리라고 생각해서 수업 쌩 까는 걸 굳이 싫어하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수업을 안 듣는 것도 저는 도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들 성향별로 조금 융통성 있게 운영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댓글이에요. 저는 이 댓글을 보고 좀 놀랐는데 생각보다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는 고일로 돌아가면 고일 때 친구들이랑 놀다가 고일 겨울방학 때 자퇴하고 수능 준비할 거임 이라고 댓글을 달아줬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말고도 디엠으로도 되게 많이 왔어요. 선생님 저 정시 결심했는데 자퇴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자퇴를 많이 <laughs> 하나 봐요. 근데 이 친구들한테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고등학교 생활이 대학만을 위해 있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저는 대학교도 이미 졸업했지만 아직도 고등학교 때 친구들을 제일 자주 만나고 제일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고등학교 친구들이거든요. 그때 만드는 인간관계도 여러분들 인생을 길게 봤을 때 되게 소중한 인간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친구뿐만이 아니라 고등학교 생활 때 치열하게 살아봤던 거, 선생님들께 배워봤던 거, 학교 활동했던 거 어쨌거나 저한테 경험으로 다 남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수능을 잘 보기 위해 자퇴를 하는 게 필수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퇴를 해야만 수능을 잘 본다면 당연히 자퇴를 해도 되죠. 근데 제 생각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나오는 내용들은 어쨌거나 수능에 출제가 됩니다. 특히 주요 과목들은 다 연관이 되어 있고 수능에 포함되는 범위이기도 하죠. 고일, 이 때는 학교 수업을 잘 듣다가 부족한 심화된 부분은 삼 학년 때 혼자 공부하면 돼요. 고이 겨울방학 때 해도 되고. 그래서 저는 고일, 이 때 학교 공부를 해두는 게 수능에도 어느 정도 도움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마다 상황이 조금 다를 거예요. 우리 학교는 정시 준비하기 정말 너무 힘들다거나 아니면 내가 개인적으로 학교 생활이 조금 힘들다거나 각자의 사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아주 신중히 고민을 해서 자퇴는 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정시로 대학 가기 위해, 공부를 더 많이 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자퇴를 생각한다? 이거는 꼭 재고를 해봐야 하지 않나라는 게 저의 생각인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정시 파이터들을 위한 댓글 읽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정시 파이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여러분들이 되게 큰 결심을 했잖아요. 결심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너무너무 고생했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 여러분의 결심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공부량을 많이 많이 늘려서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보다 공부를 덜 하면 안 되겠죠. 더 많이 해서 꼭 목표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걱정되는 건 수능 시험장에서 무너질 위험이죠. 수시라는 안전카드가 없으면 여러분들은 수능 시험장에서 불안함이랑 싸워야 될 거예요. 여러분 불안하다고 해서 대학 안 갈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냥 불안해하지만 마시고 내가 공부량으로, 학습량으로 이 불안함을 이겨버리겠다 라는 마인드로 꼭 공부량을 끌어올리셔서 수능 시험장에서 무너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응원해요.